시가 오는 11월부터 관내 모든 실내 배드민턴장에서 장애인 우선 사용 코트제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9월 준공된 처인구 실내 배드민턴장을 비롯해 관내에 5곳의 실내 배드민턴장이 있지만 장애인 전용 구장이 없는 실정이어서 배드민턴을 즐기는 인구에 비해 시설은 장애인에게도 비장애인에게도 늘 부족한 상황. 차선책으로 실내 배드민턴장 내 코트 중 한 면을 장애인들이 우선 사용할 수 있는 코트로 지정해 등록 장애인증 소지자가 이용을 원할 경우 언제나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을 계기로 해가지고 저희 시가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그 풍토 조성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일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일반 배드민턴을 이용하시는 시민들께서도 그 다소 불편이 좀 예상되긴 하지만 많은 협조를 좀 해서 원활한 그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비장애인들의 배려와 양보가 바탕이 된 제도로 우리 시가 자체적으로 고안해 전국 최초로 시행되는 것이기에 더 의미가 깊습니다. 장애와 운동, 서로 먼 이야기 같지만 사실 매우 관련된 두 단어입니다. 운동과 재활이 필수적인 장애인들을 위한 생활체육 지원. 용인시가 시민들과 함께 작지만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용인에는 장애인 시설, 그러니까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는 곳이 서울, 집은 여기인데 마평동인데요. 그래서 일 끝나고 서울로 운동하러 간 거죠. 그래서 서울에서 운동하다가 그나마 여기 처인구에 전용구장이 생겼다 하니까 우리들이 여기 와서 그냥 가깝고 운동할 수 있는 시설도 이렇게 만들어졌고 하니까 좋죠. 연습도 많이 할 수 있고.
이번 제도 시행으로 장애인 생활체육의 저변을 넓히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풍토 조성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것으로 보입니다.